경상대학교 대학원은 지난 십삼 일 비엔아이티 알앤디 센터 대회의실에서 제이십 회 젊은 개척 연구자의 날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대학원생의 우수한 연구 성과를 격려하기 위해 마련된 이 행사는 우수 논문을 국내외 학술지에 게재한 대학원생 칠십일 명을 시상했는데요. 최우수상은 화학과 석사수료 김재영 씨 등 세 명, 우수상은 화학과 박사과정 오주연 씨 등 여섯 명, 개척자상은 교육학과 석사과정 하하영 씨 등 예순두 명이 수상했습니다. 또한 최우수상 수상자의 논문을 지도한 화학과 정종화 교수를 비롯한 세 명의 교수가 우수논문 지도교수상을 수상했습니다. 경상대학교 경영대학원 최고경영자과정 제삼십팔 기 원우회는 지난 십이일 총장실에서 대학발전기금 이천만 원을 이상경 총장에게 전달했습니다. 우리 대학 경영대학원 최고경영자과정은 각 직종의 대표적 인사 및 사회적 주요 인사, 사업체 경영자 등을 교육 대상으로 해 경영이라는 주요 목적 아래 리더십과 인문 예술 등 다양하고 세부적인 커리큘럼을 구성해 제공하고 있습니다. 경상대학교 디스플레이 장비부품 전문 인력 양성 사업단은 이달 십삼 일 우리 대학 자연과학대학에서 오픈 아카데미를 개최했습니다. 이 행사는 디스플레이 장비부품 인력 양성 사업 계획에 따라 대학 기업 전문가를 통해 오엘이디 소재 최신 기술 동향과 활용 분야를 소개하고 학생 취업 연계 강화를 위해 열렸는데요. 경상대학교는 이 사업에 참여하는 대학 중 국립대학으로서는 유일합니다. 또한 대부분의 대학들은 디스플레이 소자 및 모듈 분야 대학인데 반해 경상대학교는 디스플레이 고분자 소재 분야 특화 대학입니다.
지난 십삼 일 박물관 일 층 대강당에서 김부겸 국회의원을 초청해 갈등인가 공존인가라는 주제로 특별 강연이 개최됐습니다. 우리 대학 정치외교학과에서 주관한 이 행사는 이론과 실제의 간극 격차를 줄이고 정치 현장의 목소리를 학내 구성원들과 함께 경청하고자 진행됐습니다. 이달 구 일 제십 기 GNU 봉사단이 제팔 차 봉사활동을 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봉사활동 생활화와 봉사정신을 함양하기 위해 진행됐으며 의령군 의령읍 대봉마을에서 서른여 명이 대봉감을 수확했습니다. GNU 봉사단은 지역 거점대학의 주요 역할인 지역사회 공헌활동을 일환으로 부족한 농어촌 일손을 도왔습니다. 지난 구 일 볼레로 문화거리 일원에서 볼레로 문화거리 준공식이 개최됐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진주시와 경상대학교 링크사업단이 공동 주관했는데요. 볼레로 문화거리는 경상대학교 정문에서 계양 오거리 방면 약 팔백 미터의 거리로 예술, 문화, 대학 이미지와 어울리는 젊음, 낭만의 거리 조성을 목적으로 총 사업비 이십칠억 원을 들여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착공했습니다. 진주시는 볼레로 문화거리가 조성됨에 따라 전시회, 플리마켓, 버스킹 공연 등 다양한 문화행사를 마련하여 앞으로 진주를 대표하는 문화거리로 만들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